이번에는 강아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강아지를 만들 때는 색종이 두 장이 필요합니다. 먼저 강아지의 머리 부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색종이를 대각선 모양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접었다 편 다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대각선 모양을 따라서 이렇게 접었다 펴줍니다. 자, 이렇게 꼭지점과 모서리를 잘 맞춰야 완성작이 예쁘게 나옵니다. 자, 됐나요? 그럼 이번에는 이렇게 편 다음 이 꼭지점이 가운데 선에 이렇게 만나도록 이렇게 종이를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런 모양이 되도록 예쁘게 한번 접어봅시다. 자, 그런 다음 종이를 뒤집어서 이 꼭지점이 이 꼭지점에 가서 닿도록 반으로 접어볼 겁니다. 자, 됐나요? 이번에는 이 아랫부분을 아주 조금 한번 접은 다음 한 번 더 접어줍니다. 이 부분이 강아지의 코 부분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뒤집은 다음 뒤로 반으로 접어주면 강아지의 옆모습이 됩니다. 자, 강아지 얼굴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눈, 코, 입을 한번 그려볼게요. 눈, 코, 그리고 눈을 이렇게 그리고 수염도 한번 그려줘 보겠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눈을 그리고 수염을 그려줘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강아지 얼굴이 됐죠. 자, 이번에는 이것을 옆에 두고 강아지 몸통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앞에 고양이를 만들 때 만들었던 몸통 모양이랑 똑같은데 선생님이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이를 이렇게 놓은 다음 대각선 방향으로 접습니다. 자, 접었죠? 그리고 이번에는 이 뾰족한 꼭지점이 이곳에 와서 닿도록 이렇게 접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면 이렇게 서 있긴 하지만 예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벌려서 이 부분이 안으로 쏙 들어가도록 이렇게 한번 접어볼게요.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까 이렇게 대각선으로 접은 색종이를 이렇게 접었었죠. 이번에는 이 부분을 들어서 가운데 부분을 들어서 안으로 이 뾰족한 부분을 밀어 넣은 다음에 이렇게 접어줘 볼 겁니다. 자, 됐나요? 자, 이렇게 되면 자, 이 부분이 몸통, 여기 강아지의 머리가 만들어져 있죠. 이번에는 자, 몸통의 목 부분에 풀칠을 해서 강아지의 머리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풀칠을 한 다음에 강아지 머리를 이렇게 붙여볼게요. 자, 그러면 강아지가 완성이 됐죠.